그니까 왜 팔 치는 게 왜 신나는데 도대체.
아주 신나서 두들기는데?
안 치면은 위험한 게 없는데.
진짜 모르니까 뻥 준비하세요. 뻥, 뻥 준비하세요.
아, 이거 버프 해제 걸리면 코코게이 사십억이야?
올라가자. 올라가자, 올라가자, 올라가자.
가자, 가자.
무섭다, 무섭다.
까비 사십억.
내려가 하니까 다 내려가. 기다렸다는 듯이.
그만큼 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지.
뭐가 준비돼 있는데. 사십억짜리 패닉하면서 맥댐 뜨는 거 존나 웃기네.
아, 맥댐 떠?
구구구 뜨던데? 패닉?
노망 옛전사야.
또 또 또 또 내려왔다.
아니, 나는 막아주는 거야.
씨 또 사십억짜리 패닉 씨.
오!
와, 구구구구 크리로 떴어.
맥댐 개지린다. 근데 히어로 멋있다. 나이스 쇼츠각. 고마워.
다 올라가세요.
오늘도 태웅이 믿는다.
올라가세요.
올라가.
제발!
아이.
매용 제네시스 나이스.
파초 다 올라가세요. 알 근처도 가지마. 나가서 줄 서 있으니까 분배해주면 돼. 아니 이거 <laughs> 아니 줄 서 있는 거 존나 귀엽네. 분배 받으려고 줄 서 있는 거 개 귀엽네 진짜.